보면 이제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런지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제는 성령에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런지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말한 것은 자기의 생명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생명을 걸고 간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떤 일을 해야 될지 우리가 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묻고 찾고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은 또 뛰어난 사람들은 남들이 하지 못하는 큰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공통점이 다 있습니다. 그 공통점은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일을 반드시 목숨을 걸고서라도 이루고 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나오는 사도 바울이 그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자기의 목숨을 걸면 반드시 기적이 일어납니다. 사람이 어떤 일을 하든지 그 일에 목숨을 걸면 평소 때보다 더 엄청난 힘이 배로 나타납니다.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볼 때 아주 무서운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가장 존경하는 사도 바울은 목숨을 위해서라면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걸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가는 곳마다 새로운 생명이 태어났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놀랍고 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바울이 가는 곳마다 수많은 신자와 제자들이 생기고 많은 교회가 문이 열려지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목숨을 걸었고 충성을 다하였기에 온 세계가 복음화 되게 되었고 이 일에 바울은 크게 이바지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이와 같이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건다면 우리에게도 반드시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주위를 보면 주님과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성도들은 말할 것도 없고 사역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편하게 예수를 믿고 싶어하고 그렇게 믿고 천국 갈 생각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을 절대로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사람들로는 아무런 기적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을 때 적당히 자기가 편한 대로 믿으면 쉽게 마귀에게 유혹을 당하고 시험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런 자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기가 쉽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걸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믿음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첫째적으로 우선 자기 자신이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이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만 가슴까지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누가 뭐래도 자신이 믿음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복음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구원을 받았다는 확신, 나는 누가 뭐래도 천국에 들어간다는 확신, 나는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확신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가 뭐라고 해도 구원을 받은 백성입니다. 그리고 나는 천국에 들어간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아멘.
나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의 천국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구원의 확신을 가지는 것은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지 모릅니다. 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누구보다도 사랑하신다는 확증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시기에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는 확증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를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에 달려서 피를 흘리고 죽으셨다는 확증이 있어야 합니다. 이 확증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갈 때 이런 확증이 없으면 흔들리기 쉬운 그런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증이 있어야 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는 그런 확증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우리는 의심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믿음이 있든지 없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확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합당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합당한 자를 통하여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들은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하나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믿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모든 자들은 모두 다 예수님께로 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오는 자는 결코 예수님이 내쫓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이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온 뜻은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행하려고 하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준 자들을 한 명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죽었지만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믿는 자들을 다시 살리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루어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계획하시고 택하신 백성들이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 맡긴 백성들이 모두 하나님께 올 것이라고 한 사람도 버려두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모두 다 구원되기를 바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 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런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그 거룩한 산성에 그 산에는 모든 것들이 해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사자가 있고 뱀이 있고 있지만 어린아이가 뱀과 사자들과 뛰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식이 그 세상에는 충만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고통과 슬픔도 괴로움도 없는 그러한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바냐 삼 장 구 절에 보면 그때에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때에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이라는 것은 믿는 자들의 입술이지 않습니까? 이 입술들이 깨끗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다 모여 왜 깨끗하게 되어야 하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되는데 이 더러운 입으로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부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 여호와를 섬기게 하시려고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가랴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도 보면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에 따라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 머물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과 소망을 주는 말씀입니까? 이 세상의 수많은 나라들이 다시 회복되고 주님 앞에 돌아오고 인류의 온 백성이 주님께 나오는 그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아멘.
이 말씀이 믿어지는 사람은 예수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담력이 아주 큰 사람들입니다. 믿음의 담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기도를 하면 담력이 있고 말씀을 전하여도 담력이 있고 전도를 해도 담력이 있으면 그 능력이 실제적으로 나타나고 역사가 일어납니다. 요수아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리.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가 밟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다 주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곳이 어디냐면 곧 광야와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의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할렐루야.
아멘.
네 평생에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아멘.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너는 내가 그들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그 약속을 믿고 따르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가 죽고 사는 것과 흥하고 망하는 것은 모두 하나님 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 하나님은 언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함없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확신이 있는 사람은 믿음이 강하고 견고한 사람입니다. 여호수아의 믿음은 이러한 확신이 있었으므로 가나안 정복을 목숨을 걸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전쟁을 하였던 것입니다. 전쟁은 목숨을 내놓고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 수많은 적군들과 싸울 수 있었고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자기의 목숨을 내놓았기 때문입니다. 대장으로서 앞장을 서서 전진을 하면서 원수들과 싸웠기 때문에 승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다니엘도 그런 믿음의 신앙이 있었습니다. 목숨을 내걸고 그 어린 나이에 바벨론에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하루 세 번씩 절을 하였습니다. 이 말은 자기 목숨을 걸었다는 뜻입니다. 자기 생명을 걸은 것입니다. 자기가 죽기로 결단하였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왕이 주는 진미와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먹지 않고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습니다. 목숨을 걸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이들 모두가 목숨을 걸었던 신앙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쓰신 것입니다. 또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는 자는 반드시 고난이 있습니다. 핍박이 있습니다. 고통이 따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십자가를 지실 때 그 온갖 고난과 고통 다 짊어지셨지 않습니까? 그에 비하면 우리는 그런 고통을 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미 다 당하셨기 때문입니다. 바울을 보면 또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얼마나 많은 매를 맞고 굶주리고 감옥에 들어가고 강도의 위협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모든 사도들에게도 이러한 위험이 마찬가지로 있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는 이렇게 많은 고난을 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까닭이 있습니다. 이렇게 고난받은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면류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서는 잠시 힘들고 어렵고 고난받고 고통받고 왜 나만 당하는 슬픔이냐고 그렇게 원망하지만 반드시 생명을 걸고 고통스럽게 복음을 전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영원히 사는 그 나라에서 하나님의 상급을 받으시겠습니까? 잠시 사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면류관을 향하여 우리는 앞으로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의 십자가를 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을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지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자기의 자신을 부인하고 있습니까? 자기의 십자가를 지려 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각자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받으려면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받아야 합니다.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믿음으로 주를 위하여 고난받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확신이 있었던 바울은 많은 고난을 받을수록 기뻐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에서 팔 절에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간이 가까웠도다. 할렐루야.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관이 그날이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 이렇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한 너희의 모든 일들이 고난을 받고 전도하는 이, 이 모든 일을, 또 내가 직무를 다 하는 일, 그런 일들을, 일들을 자기 자신이 하고 이제는 떠난다고요. 이제는 시간이 돼서 내 앞에 와 있다고, 이제 내 생명이 다 되어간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는 이 선한 싸움을 위해서 이때까지 싸웠다. 그리고 나는 달려갈 길을 마치고 여지껏 믿음을 지켰다. 이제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울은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기 자신이 죽는 그날에 나를 위해서 준비해 주신, 내게 특별히 예비하신 그 모든 것들을 주신다는 믿음으로 그렇게 주님 곁에 가기를 사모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믿음의 신실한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또 믿음의 크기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크기와 정비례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목숨을 아끼지 않고 복음을 전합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이 계신 곳을 찾아와 주님의 머리에 값비싼 향유를 부어 헌신을 드렸습니다. 그 향유의 값은 노동자가 삼백 일을 일을 해야만 가질 수 있는 그런 돈으로 마리아는 비싼 향유를 사서 아낌없이 아낌없이 주님 앞에 부어드렸습니다. 다윗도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금은보화를 다 모아서 아낌없이 준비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여 최고의 성전을 짓고 싶은 마음이 그에게는 왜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다 이 모든 하나님이 주신 것을 허비합니다. 탕진합니다. 그것에 목숨을 바칩니다. 어떤 사람은 이단 교주를 위하여 목숨을 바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회교도들, 회교도인 알라를 위해 목숨을 바칩니다. 얼마나 불행한 자들입니까?
그들에게는 아무런 상급도 없습니다. 헛것에 모든 것들을 바쳤기 때문입니다. 그곳에는 구원도 없습니다. 얼마나 허망한 일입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최상의 상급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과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바치는 사람들에게 구원과 생명의 면류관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아멘.
예수를 믿으면서도 구원과 확신이 생기지 않고 두렵습니까? 그것은 바로 성령 충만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머리로는, 우리 지식으로는 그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과 행동으로는 그것을 옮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러했습니다. 그들은 삼 년이나 예수님과 동행하였으나 머리로만 예수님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지 못한 것입니다. 말로만 목숨을 버리겠다고 말하지만 예수님이 로마 병정들에게 붙잡혀 끌려가게 될 때 그들은 모두가 도망쳐서 숨어버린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만 우리의 목숨을 걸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충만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예수님을 위하여 목숨을 던지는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여러분을 통하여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세계 열방이 복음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바울은 성령에 매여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성령이 임하여서 두려움이 떠나고 모든 환난과 결박에서 결박이 그를 기다렸지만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주여, 우리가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앞이 훤히 주님의 복음으로 비춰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며 믿음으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